샬롬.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5장 1절에서부터 17절까지 말씀, 에스라 5장 전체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이 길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가 본문을 읽지 않고 말씀을 나누면서 필요한 그런 말씀들, 구절들 그때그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제의 말씀 가운데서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로 귀환한 후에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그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 방해하는 사람들 때문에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지요. 어제 말씀 24절에 보니까는 이 바사왕 다리오 제2년까지 중단되었다. 이렇게 우리가 어제 말씀 가운데서 봤습니다. 포로로 귀환한 지 18년이 지났고요. 성전 건축을 재개한 지 16년 동안이 지나도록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오늘 5장 말씀이 시작되어지는데요. 오늘 5장 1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 다시 말해서 무슨 말인가? 자, 선지자 학개와 그리고 스가랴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성전 건축을 계속해서 재건할 것을 독려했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들이 어떤 말씀을 예언했는지는 잘 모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는 그것이 나타나 있지 않기 때문에 오늘 말씀이 에스라서를 통하여서는 그 내용을 알 수가 없지만은 우리는 직접 이 학개의 입을 통하여서 학개가 무슨 말을 했는지 우리는 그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자, 학개서 1장 3절에서 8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개는 과연 이들에게 무슨 말을 했는가? 학개서 1장 3절에서부터 8절에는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피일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피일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자, 무슨 말씀입니까? 학개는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 건축이 중단한 것을 그대로 지켜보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빌어서 이들에게 지금 말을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무엇입니까? 이 말씀 가운데 잘 나와 있죠.
너희가 지금 이렇게 이 성전 건축을 중단하고 있으면서도 어떻게 그 가운데에서 지금 이렇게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느냐, 안주하면서 보낼 수 있느냐, 지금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을 봤을 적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모습은 어떤 상황입니까? 비단 이 정치적인 상황 때문에 성전 건축을 중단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도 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들의 마음 가운데 그냥 이 편안한 생활에 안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전 건축을 재개할 생각이 없이 그저 자신들만 편안한지 편안한 곳에서 안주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무엇을 생각해 봐야 됩니까? 우리의 믿음과 신앙도 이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요, 늘 긴장감을 가지고 늘 깨어 있으면서 이렇게 우리의 믿음도 자꾸 독려해 가면서 그래야지 이 믿음도 자라나고 믿음도 성숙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믿음, 우리의 신앙생활도요, 우리가 스스로 노력하지 않고 우리가 스스로 우리들을 돌아보지 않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채찍질하지 않으면은 반드시 이렇게 편안함 가운데 안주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더 이상 자라나지 못하고 어떠한 믿음의 활동도 하지 않고 너무나도 편안한 가운데 그대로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그 생활을 즐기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멀리서 찾아볼 것도 없이 우리 이 코로나 시기가 길어지니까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성전에 나와서 예배 드리지 못하는 것이 마음 가운데 불안하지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어떻습니까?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또 예배를 드릴 수 있게끔 제공을 해줍니다. 그 생활에 또 이렇게 보다 보니까는 안주하다 보니까 편안하거든요. 굳이 성전에 나오지 않아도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지금은 이렇게 성전에 나올 수 있는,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미도 편안한 생활에 안주해져 버리니까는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에 찾는 사람들이 줄어들었다 이것이지요. 다 우리의 이 마음들, 우리의 신앙들, 우리가 스스로 긴장하지 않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채찍질하지 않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독려하지 않으면은 반드시 이렇게 안주해 버리고 편안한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의 이 영혼, 우리의 마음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썩어지고 이렇게 나빠지고 이런 것들이 인식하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우리의 신앙이 주저앉을 수 있다는 거, 그거 우리 항상 경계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중단하고도 마음에 아무런 부담 없이 이렇게 안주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 가운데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우리는 우리의 이 믿음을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가, 그거 반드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는 바로 그 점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지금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있을 때가 아니다. 그것을 지금 독려했다고 하는 것이죠. 자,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행히 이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그런 말을 듣고 독려를 듣고 이제 힘을 내서 다시 한번 성전 건축에 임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스룹바벨과 그리고 예수아가 앞장서서 이 백성들을 이끌고 성전을 건축해 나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또다시 새로운 난관이 생깁니다. 오늘 이 3절 말씀에 보니까는 그때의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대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자, 또 누군가가 이렇게 방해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도 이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사람들, 대표적인 사람들 르훔과 서기관 심새, 이런 사람들 아주 악질적인 마음으로 중상모략하면서 이렇게 성전 건축을 방해하지 않았습니까? 그래도 이 사람들도 그런 사람인가 봤더니 다행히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보니까 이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 사람 역시 바사왕 그런 관리들인데 이 사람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 성전 건축하는 것이 그냥 그것에 방해하려고 하는 목적보다는 과연 이것이 지금 나라의 왕의 허락을 받고 진행되어지는 것인가, 그 사실 여부를 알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조사하게 하는 것이에요. 유다 장로들에게 너네가 이것을 지금 허락받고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냐 물어봅니다. 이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본문 말씀 가운데 보니까는 시간도 이미도 오래 지나고 하니까는 이 유다 장로들이 처음부터 있었던 이들을 다 명단까지 대가면서 다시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처음 고레스 원년에서부터 이런 이들이 이렇게 있어도 된다는 것을 고레스 왕부터 이렇게 명령해서 우리는 그 명령대로 와서 이렇게 성전을 지금 건축하기 시작했던 것이다. 사정이 있어서 중단되었지만은 다시 우리가 이것을 재개하고 있는 것이다. 뭐 이런 설명들을 지금 해나가고 있는 것이죠. 다행히 지금 이 닷드대와 스달보스내는 그런 악한 감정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것을 상식적으로 잘 알 수 있는 게 8절 말씀이 이렇게 나와요. 이 사람들이 그러한 그 유다 장로들의 말을 다 듣고 이제 편지를 써가지고 다리오 왕에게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데 이것이 사실인 것이 맞습니까? 그래서 한번 좀 조사해 주십시오. 이런 편지를 보내는데 편지의 서두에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8절에 이렇게 나와요. 왕께 아뢰옵나이다. 우리가 유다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가본즉 성전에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옵기에. 자, 이제 공사가 진행되어지고 있는데 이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벌써 뭐라고 합니까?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우리가 나가봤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들의 마음 가운데 어떠한 마음인지 모르지만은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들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모습 가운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우리가 주저앉지 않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신앙에 안주하지 않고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다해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독려하며 채찍질하며 이렇게 믿음의 길로 나아갈 때, 물론 그 가운데 이렇게 심세와 어제 봤던 것처럼 르훔과 심새같이 아주 적대적인 감정으로 방해하는 세력도 있지만은 또 이렇게 우리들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돌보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죠. 이 닷드대와 스달보스네 이 사람들은 이 편지를 이렇게 쓰면서 이 장로들이 자신들에게 했던 말을 가감없이 그대로 다 담아가지고 다리오 왕에게 이렇게 편지를 전합니다. 이 유다 장로들이 이 사람들에게 어떤 얘기를 했겠어요? 이 성전 건축이 재개되는 것에 대한 그 당위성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당위성을 그대로 빼지 않고 거기에 악한 감정을 품지 않고 이 사람들의 그 말을 그대로 받아서 다리오 왕에게 전달했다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이 사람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돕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믿음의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이렇게 방해 세력도 있지만은 또 보면 이렇게 돕는 사람들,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사람들도 반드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자, 왜 그런 사람들이 존재할까요? 우리가 이것을 보면 알 수가 있죠. 5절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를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네, 바로 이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이 우리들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 이렇게 믿음의 삶에 있어서 독려를 하고 우리 스스로를 이렇게 채찍질하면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항상 이렇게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을 돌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를 지켜보시면서 어려운 것들을 이렇게 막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닷드대와 스달보스네처럼 돕는 사람들도 붙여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믿음의 일들이 진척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삶에 있어서 모든 문제들도 이렇게 하나님의 눈으로 보시면서 그 막혔던 길들이 열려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묶인 매듭에 풀려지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믿음의 삶, 이렇게 안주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려고 애쓸 때 반드시 이렇게 돕는 사람도 붙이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돌보시는 손길, 하나님의 그 지켜주시는 눈, 그것이 항상 우리의 삶과 함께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이 성전 건축이 재개되어지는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까? 어떠한 경우에도 이 신앙생활 하면서 그 세상이 주는 편안함에 안주하지 말자. 스스로 우리가 이 믿음 생활을 더 열심히 잘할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 독려하면서 우리 자신을 쳐가면서 그렇게 더욱더 앞으로 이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돕는 사람도 붙여주시고 또 직접 하나님의 손길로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들을 지켜주시면서 돌보신다는 그 사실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오늘도 열심히 삶 가운데서 이 믿음의 삶, 신앙의 삶 바르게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전 건축이 재개되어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는 이 안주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권면하고 독려합니다. 우리의 믿음 가운데도 편안함 가운데 안주하여져서 이렇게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 나가지 못하고 있던 못하는 부분들이 있다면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이렇게 신앙의 진보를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를 치고 우리 스스로를 독려하며 그렇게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살아갈 때에 돕는 사람도 붙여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하나님의 눈이 우리를 지키신다는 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받습니다. 너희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